여기 제가 서 있는 곳은요, 공덕현대 바로 옆에 마포 현대 아파트입니다. 공덕현대가 183세대라면 여기는 480세대인데요. 약 규모가 한 2.5배 큰 단지입니다. 근데 저 같으면 여기를 한번 투자해 보시겠다. 왜냐? 공덕현대는 지금 진행이 빠르다 보니까 불과 몇 달 만에 3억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14억 정도, 34평이 그 정도 가는데요. 2배 반이 큰 현대 아파트가 지금 한 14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쪽을 투자하시는 게 더 좋은 현명한 투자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나이가 이쪽이 더 한 살이 많습니다. 88년생, 여기 89년생 동생입니다. 여기도 경사가 있는데요. 이 아래쪽을 보시면 이 위를 기점으로 다 경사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공사비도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다채롭게 지하 주차장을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커뮤니티 센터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. 굉장히 요즘에는 이 오르막을 무조건 단점이다 라고 말하기에는 좀 건축 기술이 너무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.
소장님은 이렇게 임장 자주 다니시는데 안 힘드세요?
저는요, 임장 다닐 때가 너무 즐겁고요. <laughs> 재밌습니다. 이런 새로운 것을 보고, 그리고 와봤던 곳이라도 자꾸 올수록 또 느낌도 다르고요. 정말 재밌는 것은 투자의 기회가 있다는 것이 정말 재밌습니다. 자, 여기도 이쪽을 보시면요, 고저차에 의해서 여기가 지금 푹 꺼져 있잖아요. 근데 신축을 하게 되면 여기를 다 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모습과 나중에 지어질 아파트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진다. 여러분들께 이 마포현대 아파트를 보시면서 팁을 한 가지, 투자의 팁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. 지금 재건축 전에는 단점이 좀 부각되는 아파트들은요, 지금 현재 가격이 쌉니다. 그래서 환골 탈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재건축을 하게 되면요, 지하 주차장도 생기고 높이를 기준을 잡기 때문에 아파트가 또 키도 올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의 모습만 보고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 미래를 상상하실 때 더 좋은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특히 공덕 현대보다 규모는 2배 반이 큽니다. 세대수도 훨씬 많은데 가격이 같아졌습니다. 그래서 마포 현대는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를 한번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14억이란 가격이 분명히 조금 있으면 몇 억이 오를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